아이야 오늘 깡패 캐셔 예, 어 예. 오늘 나 깡패 같아? 아니 오늘 GTA 해가지고.

이게 미쳤나? 너가 먼저 때렸다. 너 이거 정당방위야. 이 미친놈. 이 미친 새끼. 으스! 에이스! 이씨 에임제 아닙니다. 저 아닙니다. 저 아닙니다. 앞으로 가자. 앞으로 가자. 앞으로 <laughs> 가자. don't even know what we hear you just blast they that might be why they irritate up to me go. it cool. go. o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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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 wow oh yeah ah Camilo. get away we are going down homie gonna pit us for all these 아빨리너 지금 이뭐 이거 기이 이거 고이지 아, 이거 이 아, 이이 아, 이이 아, 이이지 아, 지 키도 눈을 못 떼겠어 운전하는 거 따돌렸어 아니야? 아직 아니야? 와 개꿀잼이야 오토바이가 운전하기 훨씬 쉽잖아 야! <laughs> 경찰이다 <웃음> 이건 못 숨지네. 어, 집안 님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에요. 어이구. 뭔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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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왜 갑자기 총격질 하는 건데? 왜총격질왜나는 건데? 어디서? 나소 새끼 너, 너야? 이게? 야! 이C. 아 아파 아파 아파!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! 저안 지겠다고요 좀 제가 어서요 어 힘들다 아좀 조용하네 이제 어머 바퀴 쏜거야? 좀무하게운전해 잘해보자, 잘할 수 있어. 할수 있어. 할수 있어. 할수 있어. 아. 어 내려. 아니, 왜네로 뛰어내리면 어떡해? 아아. 와. 이게 뭔데 이렇게 힘들지?

우리 노래 좀 들으면서 좀만 쉬자. 와.